양손 아랫배 단전 앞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양손 바닥을 이렇게 겹쳐서요. 공손하게 아랫배 단전 위에 살짝 올려놓으시고 단전에 집중하시고 입은 다물고요. 편안하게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아랫배 하단전으로 호흡을 하면 내기가 형성이 됩니다. 외부에 흩어졌던 생각, 근심, 걱정, 그리고 여러 가지 감정들로 소모되었던 그 많은 기운들이 의식을 자신의 아랫배 단전에 집중하여 호흡에 마음을 주는 것만으로도 내기가 깨어나고요. 그리고 축기 됩니다. 의식을 아랫배 단전에 두는 것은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랫배가 따뜻해짐으로 인하여 기운이 안정되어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희망이 좋아지고 나아지는 보상이 반드시 뒤따르게 됩니다. 스스로에 대한 집중은 마음의 안정으로 그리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라는 의미 있는 보상을 해줍니다. 집중하시고 여러분들이 집중한 것만큼 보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입은 다물고요. 의식은 아랫배 단전, 숨은 피부로 들어오고 나갈 것이고 코로 들어오고 나갈 것입니다.
단전에 대한 집중력이 좋아지면 숨을 천천히 천천히 지금 자신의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숨을 통하여 영혼에 접근합니다. 아랫배가 따뜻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소모되었던 기운들이 아랫배 단전에 축기됩니다. 이제 하단전 앞쪽에서 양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이제 지감 수련에 들어갑니다. 손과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도록, 그리고 공간은 적당하게 벌려주시고, 하단전에 기운이 축기되면 손에서 느껴지는 기감도 굉장히 빠르게 증폭이 됩니다. 자, 이제 하단전 그리고 양손 연결이 되어 아랫배 하단전에 모이는 기운과 그리고 양손 사이에 그 자석과 같은 느낌, 천지기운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기운을 느낄 수 있어야 축기하고 운기할 수 있습니다. 아랫배 단전의 따뜻함. 자, 의식을 확장해서 양손 사이의 자력감, 손 사이의 자력감과 아랫배 하단전의 따뜻함이 연결됩니다. 한 덩어리 융합이 되는 거예요. 단전의 따뜻함과 양손 사이의 자력감이 하나로 연결.
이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어요. 영혼이 행복합니다. 이런 순수한 관심을 영혼이 받을 수 있어서 참으로 행복해합니다. 항상 의식이 밖에 빠져나가 있어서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고 관심받고 사랑받기를 갈구했던 그 시선을 그대로 거두어서 지금 자기 자신한테 다 쏟아부으니까 영혼이 너무 좋아하네요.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집중이 흩어지지 않도록 열감도 만들어 주시고 손의 자력감도 느끼게 해주시고 편안하고 시원한 느낌, 느낌으로 보상해 줍니다. 그 따뜻하고 시원하고 편안한 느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여러분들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집중해서 느낌을 만들고 그리고 그 느낌을 즐기고 누리고 그리고 감사해 하면 완벽합니다. 지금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는 지금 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나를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합니다라는 그 감사하는 뭉클함이 다시 한번 내 몸과 영혼을 연결하고 웅기해 줍니다. 영혼이 그러네요. 관심 가져줘서 고맙다고.
존중해줘서 고맙다고. 사랑해줘서 고맙다고. 자, 양손 무릎 위에 천천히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자, 이번에는 입으로 가볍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기운을 정리해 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